예뻐 보이는 마스크 에이미맨사 마스크예요. 보세요. 여기, 여기 이 둘 중에 골라주시면 되고요. 귀의 링은 굉장히 얇아서 부드러워요. 여기에 사이즈 조절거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가 입체 패턴이어서 코까지 절개가 있고 그 다음에 턱이 절개가 있어요. 그래서 코는 높으신 분들은 짧은 선을 이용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안에 보면 무봉제예요, 여기는. 그래서 다른 데들은 이렇게 여기가 봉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새 모양이 나는데 얼굴 느낌이 얘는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여요. 그리고 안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백, 면 백 퍼센트 원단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필터를 넣으실 수 있어요. 그럼 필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필터가 이렇게 빠지는 거죠. 그래서 이걸 다시 이 안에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필터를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돼요. 어때요? 에이미 마스크 예쁜가요? 많이 사랑해주세요.